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아야 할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그 소식은 바로 가수 임영웅님의 최근 광고 영상이 화제가 되고 있는데, 이 영상의 조회수가 무려 육백만 뷰를 돌파했다는 것입니다. 이 엄청난 인기에 대해 함께 이야기해 볼까요? 지난 삼월 이십일 본아이에프 공식 유튜브 채널에 공개된 이 시대 모두의 영웅들을 응원해 라는 씨에프 영상인데요. 이 영상은 사월 이십일 기준 조회수 육백만 뷰를 넘어섰습니다. 그것도 지난 십육일에 오백만 뷰를 달성한 뒤 겨우 사 일 만에 무려 백만 뷰가 증가한 것입니다. 이렇게 빠른 기록을 세우다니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이 영상에서 임영웅님은 눈부신 미모와 빛나는 연기로 우리의 눈길을 사로잡으며 대세 씨에프 스타의 면모를 선보였어요. 임영웅님의 달달한 씨에프 멘트들도 꼭 들어보셔야 해요. 임영웅님은 이 시대 모두의 영웅들을 위해 준비했어요. 건강하시라고, 행복하시라고, 잘 자라라고 등의 멘트로 팬들의 마음을 설레게 만들었답니다. 그런데 임영웅님의 인기는 이것만으로 끝나지 않아요. 최근에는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린 에프씨 서울과 대구에프씨 경기의 시축자로 나서 화제를 모으기도 했죠. 이날 경기는 공식 집계 기준 관중수 사만 오천칠 명을 기록해 코로나십구 이후 프로스포츠 한 경기 최다 관중 기록을 세우며 임영웅 효과를 제대로 보여줬어요. 또 임영웅님은 지난해 자신의 콘서트 중 쓰러져 병원에 간 팬의 병원비를 대납한 사실이 알려지며 따뜻한 인성에 대한 이야기도 전해졌답니다. 이렇게 임영웅님은 뛰어난 가수로서의 업적뿐 아니라 따뜻한 인성까지 인정받으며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임영웅님의 성장과 활약에 대해 함께 이야기해볼까요? 데뷔 이래 꾸준한 인기를 누리고 있는 임영웅님은 다양한 음악 장르와 프로그램에 출연해 많은 이들에게 그의 매력을 알리며 사랑받고 있어요. 임영웅님의 가창력과 표현력은 물론 특유의 목소리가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죠. 임영웅님의 무대를 보면 열정과 진심이 느껴지기도 해요. 더불어 임영웅님은 팬들을 위해 소통에도 열심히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줘요. 팬들과의 끈끈한 관계를 유지하며 팬들에게 힘과 기쁨을 전해주는 임영웅님의 모습에 대한 사랑도 높아지고 있답니다. 이처럼 임영웅님은 가수로서의 면모와 인성까지 인정받으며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임영웅님의 활동이 기대됩니다. 임영웅님의 씨에프 영상 덕분에 우리 모두에게 활력과 기운을 불어넣어줬으면 좋겠네요. 여러분들도 임영웅님의 멋진 활약에 기대를 모아보며 미래 활동을 기대해봅시다. 그럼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